자, 반갑습니다. 알로직입니다. 자, 이월 이십이일 출시 예정이고 사전 예약하신 분들에게는 이월 일일부터 이월 삼일까지 데모 플레이가 가능한 앤썸. 게임 진행 방식은 삼 인칭 슈터지만 게임 기반 자체는 알피지이기 때문에 네 개의 자벨린 슈트, 쉽게 말하자면은 직업 클래스로 나뉘는데 각 자벨린들의 스킬 세트이 어떻게 되는지 알아봅시다. 자벨린 슈트의 세팅은 근접 기술, 수류탄 장비, 어썰트 런처 장비, 보조 장비, 그리고 각 자벨린마다의 다른 궁극기가 있습니다. 오늘 첫 번째로 알아볼 자벨린 슈트의 이름은 레인저입니다. 게임을 시작하고 가장 첫 번째로 만나볼 수 있는 슈트로서 다른 세 가지의 슈트를 만나기 전에 튜토리얼 격으로 사용하게 되는 초보자용 슈트라고 볼 수도 있지만 특이하게도 엔드게임까지 사용할 수 있는 성능이 있습니다. 마치 메이플 스토리에서 초보자 클래스를 만렙까지 찍는다라는 개념이 아니고 정말 하나의 직업 개체로서 운영될 수 있다라는 말인데요. 튼튼한 콜로서스, 기동성이 빠른 인터셉터, 화력 담당 스톰같이 다른 슈트들은 하나에 특화되어 있는 만큼 다른 한쪽이 취약한 점을 보여주는데요. 반대로 레인저 같은 경우에는 특화되어 있는 점은 없지만 또 취약한 부분도 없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도 능동성 있는 성능을 보여준다고 합니다. 기동성도 무난, 공격력도 무난, 방어력도 무난하기 때문에 밸런스 잡힌 자벨린을 원하신다면 레인저가 여러분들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자, 스킬에 대해서 알아봅시다. 근접 공격의 스킬의 이름은 쇼크 메이스입니다. 네, 말 그대로 전기봉으로 적에게 달려들어서 큰 전류 데미지를 입히는 간단한 근접 공격인데요. 달려들어서 기절시키는 콜로서스의 근접 공격이나 단검으로 빠르게 베어내는 인터셉터의 근접 공격에 비하면 좀 초라해 보이긴 하지만 다르게 말하자면은 기본기에 충실해서 스킬 난이도도 쉽게 사용 가능하고 데미지도 준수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리고는 이제 레인저의 수류탄 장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. 레인저는 총 다섯 가지의 수류탄이 있습니다. 단순하게 넓은 지역에 범위 데미지를 가하는 파편 수류탄이 그 첫 번째입니다. 다른 자벨린들의 군중 제어기로 묶여져 있는 적들을 향해서 큰 범위 데미지가 필요할 때 딜링용으로 쓰일 법한데요. 아, 다음은 화염 수류탄입니다. 마치 화염병처럼 해당 지역을 불태워버려서 적들을 불태우는 식의 공격인데요. 파편 수류탄과의 차이점이라면은 폭발 이후에도 지속적인 불 데미지를 입는다라는 점이 있겠네요. 세 번째로는 빙결 수류탄인데요. 던져서 폭발하는 지역의 적들에게 데미지를 입히고 얼리는 효과인데 적을 무력화시키는 씨씨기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영상처럼 빙결 수류탄을 맞은 적들이 그대로 얼어버리는 것을 볼 수가 있죠. 그리고는 이제 네 번째 수류탄은 유도 수류탄인데요. 던져서 작게 쪼개지게 되면은 가장 가까이에 있는 적들을 쫓는 수류탄입니다.
마지막으로는 점착폭탄인데요. 범위 수류탄인 다른 수류탄들과는 달리 단일 대상에게 딱 달라붙어서 높은 데미지를 주는 단일 타겟용, 딜링용 스킬인 것으로 보입니다. 자, 이제 수류탄 장비에 대해서 알아보았으니까 이번에는 어썰트 런처 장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썰트 런처는 레인저의 손목에 있는 런처인데요. 수류탄과는 또 다른 발사체를 이용한 스킬입니다. 수류탄이 범위 공격으로 군중 제어기를 주는 역할이라면은 어썰트 런처는 적들을 빠르게 딜링하기 위해서 새로운 전투 방식을 제공하는 시스템인데요. 가장 첫 번째로 알아볼 어썰트 런처는 homing 미사일입니다. 단일 대상을 따라가서 범위 폭발 데미지를 주는 공격인데요. 데미지는 크진 않지만 맞은 대상이 경직되면서 후속타를 넣을 수 있는 시간이 생긴다고 하네요. 두 번째로는 에너지 펄스라는 이름의 스킬인데요. 에너지 방출 스킬로 단일 대상에게 한 방에 큰 데미지를 주는 스킬입니다. 세 번째는 스파크 빔이라는 스킬로 에너지 빔을 발사해서 지속적인 데미지를 주는 스킬입니다. 네 번째로는 베놈 다트라는 스킬로 단일 대상을 향해서 날아가는 산성 다트를 연발하는 스킬입니다. 마지막으로는 폭발 미사일인데요. 날아가서 폭발하게 되면은 큰 데미지에 범위 공격을 주는 스킬입니다. 이 스킬 이외에도 보조 장비라는 것들이 있는데요. 총 두 가지로서 각자 아군들에게 버프를 주는 형식의 스킬입니다. 자신을 기준으로 범위 버프를 주는 구역을 만드는데요. 첫 번째 보조 장비로는 Bulwark Point라는 이름의 스킬로서 적들의 투사체를 막아내는 동그란 방어막을 생성하는 스킬인데요. 아군의 생존성을 담당하는 스킬로 적들의 포화가 너무 심할 때 해당 위험지역을 사수하기 위해서 사용될 것으로 보이는 스킬입니다. 그 다음은 Muster Point라는 스킬인데요. 이 스킬은 아군의 무기 데미지를 증가시켜주는 구역을 생성하는 스킬입니다. 이 스킬은 적들의 공격에 노출이 돼도 크게 위협이 되지 않거나 아니면은 강력한 단일 대상, 뭐 보스 같은 적들에게 큰 화력을 쏟아붓기 위해서 사용될 것이라고 생각이 되네요. 자, 그리고는 각 자벨린 슈트들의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는 궁극기 스킬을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. 레인저의 궁극기 스킬의 이름은 Multi Target Missile Battery라고 합니다. 한번 시전하면은 주변 적들을 lock on을 시켜서 여러 발의 유도탄 미사일을 발사하는 스킬인데요. 다수의 잡몹들을 처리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데미지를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lock on을 한 명에게만 걸게 되면 단일 대상에게 큰 데미지를 줄 수가 있어서 보스 딜에도 굉장히 좀 강력할 것으로 보이네요. 마지막으로 레인저의 패시브 콤보 효과는 단일 대상 치명타 데미지 증가인데요. 하나의 적에게만 적용이 되지만 다른 자벨린들과는 달리 엄청난 데미지를 딜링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. 콤보 효과에 대해서는 나중에 따로 영상으로 만들 예정입니다. 네, 지금까지 게임 채널 로지캐스트의 알로직이었고요. 이제 곧 출시될 앤썸, 가장 먼저 만나볼 수 있는 자벨린인 레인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. 이 영상이 유익하시다면 좋아요 버튼 그리고 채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. 앞으로도 앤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